네, 안녕하십니까. 예, 추영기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 다시 사 절에 있는 이제 극한에 대한 이제 면밀한 이제 정의에 대한 내용 같이 한번 봐볼 건데요. 네, 저번 시간에 배웠던 이제 극한의 정의라는 것은 무엇이었냐면 걔네들이 갖고 있는 좌극한하고 우극한의 값이 같을 때 우리는 걔네들의 극한을 갖는다는 식에 있는 내용을 정리했다고 친다면, 오늘은 이제 그 극한에 대해서 정확하고 이제 면밀하게 어떠한 식의 정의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보시면 우리가 극한에 대한 이제 엄밀한 정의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가 있는데, 그 엄밀한 정의에 대한 내용을 같이 한번 먼저 써보시고 그 다음에 걔네들에 관해서 내용을 이제 그림을 통해서 한번 같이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먼저 보시면 어떤 것이냐, 그 F라고 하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A를 포함하는 어떠한 열린 구간에서 정의되어 있는 함수라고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F는, F는 어, A를 포함하는 포함한 무슨 구간이냐면 열린 구간, 어떤 열린 구간에 정의된 함수라고 합시다. 정의의 함수라고 합시다. 그랬을 때 우리는 걔네들 어떤 것이냐면 임의의 그 양수, 임의의 양수, 이게 임의의 양수거든요. 임의의 양수가 되는 그 입실론이라는 값이 한번 존재하면서 걔네 만족하는 델타, 어, 델타가 존재한답니다. 이게 바로 존재한다는 기호거든요. 그 델타가 영보다 존재한다고 해서 어떠한 식의 뜻을 갖고 있는 것을 의미하냐면 거기에 있는 x에서, x에서 <clears throat> a를 뺐을 때 그 거리가 당연히 거리이기 때문에 영보다 클 것이고 그 거리가 델타보다 작을 때, 작으면 걔네들 어떠한 뜻을 갖고 있냐면 걔네들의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하고 걔네들의 극한의 차이의 값이 입실론보다 작다는 것을 의미하는 그 델타가 존재할 때, 존재할 때 우리는 걔네들의 뭐라고 하냐, 이게 L이라고 하는 것을 F의 극한이라 얘기하고요. 근데 걔네들의 정의를 쓸 때 어떻게 쓰냐면 limit의 x가 a로 갈 때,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의 값이 뭐가 되냐면 L이 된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원하는 극한의 엄밀한 정의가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봐볼게요. 저희가 어떤 것을 뜻하는 거냐면 극한의 엄밀한 정의가 바로 무엇이냐. 그 엄밀한 정의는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그 함수하고, 함수라고 하는 거하고 그 함수라고 하는 거하고 걔네들에 있는 극한값에 있는 차이가 입실론이라고 하는 세상에서 가장 작은 숫자보다 작아지게 만들게 하는 게 델타의 값이 존재를 하게 만들 수만 있다면 걔네들이 우리가 에프엑스를 엘로 어, 극한이 된다고, 즉 수렴한다는 것으로 얘기할 수 있다는 게 극한의 엄밀한 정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걔네들 우리가 한번 그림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고자 한다면 그림으로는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것이냐면 봐보세요. 이게 이게 y축이 있고 이게 바로 무슨 축이냐면 이게 x축이 있대요. x축이 있다고 볼게요. 그럼 걔네들 임의적인 우리가 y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의 자체를 이렇게 한번 내려보다 한번 볼게요. 이게, 이게 y는 에프엑스.
y는 fx 잡았을 때 거기 보시면 여기에 있는 이 값을 뭐로 잡냐면 x는 a로 잡고 여기를 x는 a로 잡고 그 x는 a에 관해서 우리가 가까이 가고 있는 그 값을 뭐라고 하냐면 l이라는 점을 이제 잡아보도록 합시다. 왜냐면 우리가 극한의 값이라는 것은 이쪽에 왼쪽에서 오든지 오른쪽에서 오든지 걔네들이 가까이 가게 하는 값을 우리가 극한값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이런 식의 l의 값으로 잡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봐보세요. 그럼 우리가 그럼 여기서 그 이 의미가 여기가 있는 이 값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l을 빼게 되면 입실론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입실론까지의 범위가 될 것이고, 그럼 걔네들의 에프엑스의 값, 에프엑스의 값은 어, L 플러스 입실론부터 어디까지? L의 마이너스 입실론까지 있는 범위가 된다는 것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맞죠? 그죠? 그래서 얘네들은 우리가 어떤 것을 의미하냐면 이 L이라고 하는 극한값에서 똑같은 범위에 있는 입실론이 더해져 있는 이 값, 이게 바로 L 플러스 입실론. 그럼 똑같이 입실론이 빠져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뭐냐면 L 마이너스 입실론이 있대요. L 마이너스 입실론. 맞죠? 그랬을 때 우리는 걔네들의 이 부분, 이 부분에 만족하고 있는 함수는 바로 이거거든요. 함수는 만족하는 것이 이건데, 우리가 만족하는 함수가 이건데, 걔네들을 이게 쭉 내렸을 때, 걔네들 이게 x로 쭉 내렸을 때, 쭉 내렸을 때, 쭉 내렸을 때 여기 있는 a에 있는 범위가 뭐가 되냐면 a 플러스 입실론, 그 다음에 얘는 아, a, 마이, a 플러스 델타, a 마이너스 델타의 값으로 이렇게 어, 딱 범위가 정, 델타에 관한 범위로 정해질 수 있다고 정했을 때 우리는 걔네들이 뭐라고 하냐면 함수 어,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가 l로 간다고 정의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봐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얘처럼 극한의 관에 가면서 우리가 입실론에 되는 L 플러스 입실론하고 L 마이너스 입실론을 만족시키게 되는 그 x의 범위를 만족할 수 있는 그 델타가 존재를 할 때 우리는 걔네들을 뭐라고 하냐면 극한에 대한 엄밀한 정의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우리는 거기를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델타의 값을 구하게 되면 우리는 걔네들이 구할 수가 있다면 우리는 걔네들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럼 우리가 그럼 얘네들 갖다가 우리가 엄밀한 정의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럼 얘네들의 문제를 어떻게 풀어볼 것인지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한다면 예제는 이런 것이 첫 번째가 있답니다. <clears throat> 네, 첫 번째 보시면 함수 에프엑스가 뭐라고 되냐면 x세제곱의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에 대해서 육에 대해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에프엑스는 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입실론 값이 영 점 일을 대응하는 델타의 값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된다는 것이겠죠. 네, 그럼 우리는 얘네들의 그 극한에 대한 면밀한 정의라 해서 우리가 얘네들의 값을 한번 확인해 볼 것인데 어떤 것인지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 보시면 이겁니다. 어떤 것이냐면 우리가 어, 입실론이 영 점 이의 값인데 우리가 원하는 값이 바로 무엇이냐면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에서 걔네들이 극한값이라고 하는 것은 이라고 되는 거죠. 그렇죠? 그 이를 뺐을 때 걔네들이 입실론이라고 하는 영 점 이를 만족시키게 하는 델타를 구하는 것이 우리 목적이 된다는 것이죠. 그럼 저희가 우리가 한번 정의에 입각하게 되면 어떻게 하냐면 어, 입실론 값은 영 점 이로 알고 있으니까 임의의 델타의 값이 존재해서 임의의 델타의 값 존재해서 우리 어떻게 쓸 거냐면 걔는 영보다 큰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의 값이 뭐가 되냐면 델타보다 작았을 때 이거이면 우리는 f의 x에서 에프엑스 빼기 이의 값이 뭐가 되냐면 영 점 이보다 작아지는 델타의 값을 구하는 게 우리 목적이 된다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는 여기 있는 이 값을 좀 한번 정리 한번 해볼 건데요. 여기 있는 이 값을 한번 좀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이 값을 정리해보고자 했더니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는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오엑스에 플러스 육이라는 식이 있고 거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하면 마이너스 일에서 절대값 시키면 그 값이 뭐가 되냐면 영 점 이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죠. 맞죠? 그럼 우리는 얘네들 절대값을 풀어서 한번 정리해보고자 한다면 절대값을 풀게 되면 얘는 마이너스 영 점 이보다 크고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의 마이너스 이의 값은 영 점 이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다음에 양변에 이를 더하게 되면 어떻게 될 것이 얘는 일 점 팔, 일 점 팔보다 크고 x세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의 값은 뭐가 되냐면 이 점 이보다 작아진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맞죠? 근데 우리는 이제 뭐를 할 것이냐면 이제 뭐를 하냐면 우리가 원하는 여기 있는 이 함수가 바로 무슨 함수냐면 여기 있는 함수가 바로 에프엑스거든요. 에프엑스. 맞죠? 그럼 저희는 이제 극한에 대한 그 델타 값은 어떻게 지정할 거냐면 봐보세요. 저희가 이렇게 삼 차 이게 에프엑스가 이렇게 보다 볼게요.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사실 걔네들의 극한의 값은 가운데 있는 무슨 값이냐면 이의 값의 극한을 가져요. L의 값은 이의 값의 극한의 값을 갖는데 우리는 첫 번째는 영, 일 점 이라고 하는 것은 L에서 영 점 이를 뺀 이 부분을 뜻할 것이고, 맞죠? 그러니까 얘가, 얘가 일 점 팔. 근데 이 점 이는 여기보다 영 점 이가 큰 이쪽에 있는 이 부분이 이 점 이가 된다는 뜻이에요. 이 점 이. 맞죠? 그럼 우리는 거기에 있는 그 값을 만족시키는, 만족시키는 여기 있는 범위, 여기 있는 범위, 여기 있는 범위를 먼저 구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 가운데는 우선은 당연히 x가 일일 거고, 여기는 이 범위하고 여기는 이 범위를 구해 보셔야 하는 게 목적이 된다는 뜻이에요. 맞죠? 근데 저희가 한번 이제 구해봤더니 첫 번째는 어, 이 점 이의 값을 집어넣었을 때 나오게 하는 x의 값은 바로 뭐가 되냐면요. 어, 영 점 구이가 된답니다. 그러니까 x는 영 점 구이가 되고, 이건 제가 계산해봤어요, 컴퓨터로. 두 번째, 일 점 팔에 만족하게 되는 그 x의 값은 바로 뭐가 되냐면 일 점 일이가 된답니다. x는 일 점 일이가 된답니다. 그럼 봐볼게요. 그럼 보시면 이겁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는 여기의 값을 의미하는 거 영 점 구이가 의미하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일 빼기 영 점 영팔이 된다는 것이고, 맞죠? 그럼 이제 여기 있는 값이 의미하는 것은 이제 일 플러스 뭐가 되냐면 영 점 일이가 된다는 것이 의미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맞죠? 그럼 우리가 봐보세요. 그럼 우리는 여기의 간격을 어떻게 잡을 수 있냐면 첫 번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간격은 얼마냐면 영 점 영팔이 될 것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이 몇이냐면 영 점 일이가 된다는 뜻이에요. 맞죠?
그럼 저희가 델타가 될 수 있는 두 가지의 후보는 영 점 영팔 아니면 영 점 일이 둘 중에 하나가 될 것인데 영 점 일이가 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영 점 일이가 되게 되면 영 점 일이는 여기가 영 점 일이가 되면 여기는 a 마이너스 델타 x이기 때문에 더 많은, 더 왼쪽에 있는 식에 있는 이 부분이 바로 여기, 여기 파란색 가는 이 부분이 바로 일 마이너스 영 점 일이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얘기하는 이 델타 a 마이너스 델타하고 a 플러스 델타가 범위를 지정하는 것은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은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어, L 플러스 입실론하고 L 마이너스 입실론 사이에 존재하지가 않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 사이를 만족하게 되는 델타의 값이 아니기 때문에 델타의 값은 뭐가 될 수가 없냐면 영 점 일이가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어, 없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그럼 어떤 것이 이제 될 수밖에 없는 거냐 봐보세요. 그럼 델타의 값을 영 점 영팔로 잡게 되면 영 점 영팔로 잡게 되면 여기서 영 점 영팔은 얘보다 조금 떨어져 있는 이 부분 딱 이 부분에 딱 가신 다음에 이 부분에 딱 가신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부분, 여기 있는 이 부분, 한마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이 부분만 우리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저 노란색은 우리가 얘기하는 그 빨간색에 있는 그 범위 안에 노란색 부분이 들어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겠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걔네들의 델타의 값을 영 점 영팔로 잡게 되면 우리가 어, 저희네를 완벽하게 만족할 수 있는 값을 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을 만족하는 델타의 값을 뭘로 잡으시면 되냐면 영 점 영팔로 잡으시면 우리가 원하는 문제의 정답이 완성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이제 극한을 구할 때, 앞으로 극한을 구할 때 그래서 우리는 걔네들의 델타의 값은 어떻게 구할 거냐면, 그래서 앞으로 델타의 값은 어떻게 구할 거냐면 델타의 값은 미니멈으로 구할 겁니다. 어떤 거냐면 어 저기는 델타 원이라고 하는 영 점 영팔하고 델타 투라고 영 점 일이에 관한 미니멈으로 구하셔야지만 걔네들의 그는 x의 범위 안에 있는 모든 y 값이 거기에 있는 y에 있는 범위 안에 들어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겠죠. 네, 이렇게 해서 우리는 걔네들 갖고 있는 극한에 대한 이제 어, 엄밀한 정의를 따라서 첫 번째 있는 문제를 한번 같이 한번 풀어봤고요. 그럼 이제 두 번째 문제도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